자궁경관 도말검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도말검사 같은 경우에서 사정 부분에서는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각각 어디를 체크를 하는지 그리고 검사 명칭 잘 알고 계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궁경관 도말 배양검사 해서 문제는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수업 시간에도 계속 얘기 드렸던 그 화생 변형대 부분이 뭐냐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쓰셨을 거라고 보고 평평원주 접합부. 그래서 그 화생이 뭐죠? 세포가 바뀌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transformation zone 하는 것도 세포가 그렇게 transformation 바뀌어 나간다. 그리고 자궁 안쪽에 있는 원주 섬모상피 세포가 이제 그 바깥쪽으로 이제 외번되면서 사춘기가 되면 좀 외번된다고 그랬잖아요. 경부가 외번되면서 질 쪽으로 이제 노출이 되면 그쪽에 산성 환경, 환경 자체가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 산성 환경에 노출이 되면서 중층 편평상피 세포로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변형이 많이 이루어지는 그 지점을 우리가 변형대라고 하고 거기가 이제 두 개가 만나니까요. 평평 세포하고 원주 세포가 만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평평원주 접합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 명칭하고 이게 변형대가 뭔지 또 화생이 뭔지 이런 것들은 가로치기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선생님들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히 쓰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국가암검진 사업도 여성암 관련해 갖고 두 가지 자궁경부암하고 유방암은 좀 기억을 하시고 다른 암도 뭐 알고 계셔야 되지만 여성에서는 이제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어떤가요? 20세 이상 여성 2년마다 시행을 하게 되고 무슨 검사라는 것이죠? 팝스메어 하는 것이죠. 그리고 유방암은 유방 촬영하는 것이죠. 40세 이상에서 2년마다 하게 됩니다.
자, 디귿의 부착 위치. 디귿이 뭡니까? 패드 두 곳에 붙여준다. 명칭을 꼭 한번 써보는 연습을 하고자 이 문제를 출제했는데, 오른쪽 그 다음에 전면하고 외측인 건 우리가 알지만 오른쪽 쇄골 중심 아래, 그죠? 여기도 중심, 여기도 중간, 중간 겨드랑이선 중심, 중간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오른쪽에 쇄골 중심 아래, 왼쪽 젖꼭지 아랫부분에서 어디로? 중간 겨드랑이 선을 연장했을 때, 그죠? 그래서 전외측 법입니다. 그죠? 이 패드가 전측하고 외측, 레터럴, 왼쪽 외측에 붙인다고 그래서 전외측, 이 패드 부착 법인데요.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은 30대 2. 그러나 가슴 압박 소생술만 한다면, 그죠? 인공호흡을 잘 못하겠다, 혹은 감염이 의심된다 그러면 가슴 압박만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춘기 남학생과 여학생의 성적 성숙 변화 단계를 나타낸 그림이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일부러 다 비웠어요. 그래서 다 쓰시라고. 다 쓰셨죠? <laughs> 다 쓰셨죠? <laughs> 다 쓰셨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 맨 삼각형으로 된 건 뭔가요? 키잖아요, 키. 그쵸? 키 성장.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거. 남자는 고환. 그 다음에 여자는 유방. 쓰면 되죠, 여기. 키 성장. 키. 그 다음에 남자 우액계 고환. 여자는 유방. 쓰면 되죠. 맨 앞에 나타났던 거. 이거 그래프도 한번 선생님들이 다 보실 수 있는가 이름을 다 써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기역은 뭐죠? 림프계. 딱 보면 이제 3의 배수로 우리가 6, 12, 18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6세하고 18세가 비슷한 수준의 발달 그 수준을 나타내고 12세가 가장 이제 높다. 뭐 이 정도 성장을 보인다. 그리고 신경계는 니은은 신경계죠. 그래서 초기에 이렇게 태어나서 출생하고 나서 한 3, 4세, 4세까지 굉장히 급격하게 이렇게 스퍼트가 돼 있죠. 그 다음에 디귿은 일반적 성장 해갖고, 예. 일반적 성장은 어떤가요? 두 번의 스퍼트를 보인다. 그래갖고 처음에 이제 초기 출생하고 나서 유아기, 영아기 이때 굉장히 급격하게 크다가 그 이후에 사춘기 돼갖고 또 이렇게 훅 크죠, 애들이. 그리고 저희 딸도 이제 세 딸이 모두 저보다 키가 다 커졌어요. 그리고 셋째하고 비슷했는데 사춘기가 되더니 이제 쑥 커갖고 요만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막내만 저보다 조금 작고 <laughs> 지금 우리 집에서 제가 이제 제일 작아질 것 같아요. 머지않아. 그리고 밑줄 친 디귿을 구체적으로 설명할, 아니, 아니죠. <laughs> 리을 생식계. 생식계는 사춘기에 이렇게 스퍼트가 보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이름을 다 쓰실 수 있겠죠.
복막염으로 이게 증상이 심해졌다, 복막염이 의심된다 하는 것은 복부 통증이 더 심해지고요. 반동성 압통도 계속 있고 특히나 더 장음이 더 감소되고 아예 없어지고 체온이 급격하게 상승, 그죠? 복막염이라는 건 충수돌기가 터져가지고 그 염증이 복벽으로 그 복막 사이로 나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균이 복부로 다 퍼져 있으니까 훨씬 더 고열에, 그죠? 염증이 증가된 상태, 고열이 되는 거고요. 자, 호흡곤란 이런 증상들이 관찰된다? 그러면 우리가 복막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화성 궤양 헬리코박터균 요소 호기 검사는 결국 헬리코박터균의 감염 여부를 알기 위한 검사였다. 그죠? 점막층과 위산이 분비된 그 밸런스가 깨진 게 결국 소화성 궤양입니다. 그래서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두 개로 나뉘고 대부분의 소화성 궤양은 십이지장 궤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요소 호기 검사, 헬리코캡 13C 방사선 탄소가 포함된, 그죠? 그 약물을 복용해서 헬리코박터 균에 의해서 이게 분해가 되면 호기로 CO2 나오는 걸 확인하고 뭐를 있는지, 헬리코박터균이 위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검사. 자, 요소 호기 검사는 왜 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그죠? 헬리코박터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한 검사이다. 이게 또 요소 호기 검사를 다른 측면에서 물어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임신 7개월 차 임부인데요. 오후가 되면 다리가 많이 붓는데 휴식할 때 좋은 자세가 있나요? 했을 때 이것도 계속 제가 강조를 했던 부분이죠. 뭐죠? 좌측위. 예, 좌측위. 왜 좌측위가 좋다고 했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자궁이 이렇게 있고 밑에 뭐 척추가 지나가겠죠. 그리고 여기에 큰 혈관들, 뭐 대동맥도 지나가겠고요. 하대정맥 지나가겠죠. 얘네들이 전부 뭐 신경들도 지나가지만 이렇게 해서 하중을 받아서 눌리키게 되면 혈액순환이 이쪽에 관류가 잘 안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줘라? 좌측으로 돌려주면 압력 받는 것이 좀 완화가 되겠죠. 그러면서 혈액 관류가 이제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자세를 취해주는 것이다 해갖고 좌측이 분명히 또 공부를 하시고, 아동간호에서 이제 신생아 관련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황달 우리가 네 가지 좀 구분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라 냈고요. 밑줄 친 기역과 니은이 생리적 황달을 발현시키는 기전을 설명해라 그랬습니다. 생리적 황달이 발현되는 기전을 정확히 좀 쓰실 수 있는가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죠. 간이 미숙하다. 또 하나는 적혈구가 성인하고 좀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 그럼 간은 미숙하다는데 어떻게 작용하길래 미숙하다고 하느냐? 예, 뭔가요? 일단은 간이 미숙하다는 것 중에 하나는 간에서 그 전환해주는 효소가 있잖아요. 근데 그 효소 자체가 부족하다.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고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 그 부분이죠. 그래서 glucuronyl transferase, 얘가 활성화 부족. 그래서 간접 빌리루빈이 직접 빌리루빈으로 바뀌어야 얘가 체외로 배출이 되는데 그게 안 되면서 그 간접 빌리루빈이 몸 안에 쌓이게 되면 예, 황달, 심하면 이제 핵황달 뭐 이렇게 올 수 있겠죠. 그리고 하지만 밑줄친 디귿을 유발하는 기전, 디귿은 뭔가요? 뇌성마비, 정신지체, 난청 이런 것들을 왜 오는 것이죠? 왜 핵황달의 증상들이잖아요. 그래서 신경독성 왜 나타나요? 간접 빌리루빈이 뇌에 축적되면서 이게 뇌세포를 손상시켜서 나타난 것이다. 이건 어렵지 않으셨죠?
보건동아리 학생들과 어떤 영상 제작을 위해서 보건교사와 대화하는 내용이다. 자, 감염 경로 기억, 여기 뭐 들어간 내용은 어렵지 않지만 훨씬 더 심화된 어려운 내용 관련해서 이 문제 형식을 빌어서 사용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니은의 세포, 에이즈라고 했으니까 나올 수 있는 내용이 뻔합니다. 에이즈는 그죠? 검사 방법, 그 다음에 전파 경로, 질병의 프로세스, 그 다음에 관련한 면역세포의 수, 면역세포의 종류, 이 정도에서 문제 나올 수밖에 없고요. 후천성 면역결핍증 쭉 키워드는 제가 체크하는 연습 지금부터 하시라 말씀드리고, 병원체 HIV, 네, 이런 것도 면역세포가 손상돼서 결국은 면역 결핍되는 질환, 그래서 면역 결핍성 질환의 대표적인 요거 하나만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성인에서는 면역 결핍 질환. 자, 쭉 대화를 하다가 감염자와 직접 접촉을 통해 감염이 된다. 직접 접촉, 뭐 약간 힌트가 될 수도 있겠으나 체액성 전파에 대한 것을 알고 있는지를 묻고 있고, 질문에서 보세요. 기역의 감염 경로라고 했으니까 체액 전파 경로 쓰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면역결핍 질환을 정리하는데 정의 어렵지 않고요. 전파 경로, 그죠? 비경구적, 결국 체액성 전파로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B형 간염 전파와 동일한 맥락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엘라이자 검사 방법, 그 다음에 결국 많이 비경구적으로 뭔가 노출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 감염 위험군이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용어는 제가 한번 정리를 해 가고 싶어요. HIV 감염인과 에이즈 환자는, 그죠? HIV 그냥 감염돼 있는 사람 우리가 HIV 감염자라고 하고요. 에이즈 환자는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CD4 림프구가 이렇게 적어져서 여러 가지 기회 감염에 노출된 사람을 우리가 에이즈 환자라고 합니다. 진짜 면역이 결핍된 그런 뜻이잖아요. 에이즈라는 용어 자체가. 그래서 용어를 이렇게 좀 정리해 주시고, 자, 질병의 경과는 오늘 문제에서 만났듯이 급성 증상기, 처음에 바이러스 노출됐을 때 나타나는 급성 임상 증상, 그 다음에 증상이 오랫동안 없는, 그래서 임상적 무증상기 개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CD4 림프구 면역세포수가 점점 점점 감소하면서 나타나는 증상 발현기, 요렇게 스테이지가 정리가 된다.
자, CD4 세포가 뭔지, 그죠? 면역세포입니다. 그죠? 면역세포, 우리 몸의 감염 상태를 알려주고 T세포에 알려주고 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면역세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상은 1000개 이상, 500개 이하면 면역 저하 증상이 나타난다. 200 이하일 때 우리가 에이즈라고 진단을 하고 여러 가지 증상들에 대해서 대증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 상태를 말한다. 그래서 면역 결핍 질환, 기본 병태 생리 파트에서 면역의 큰 카테고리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면역 결핍 질환도 꼭 주요한 내용들이 있어요. 가지고 가셔야 되겠고요. 고혈압으로 넘어가서 콩팥은, 그죠? 이 효소, 교감신경과 혈류에 들어가는 양, 이게 뭡니까? 볼륨을 측정하는 거죠. 볼륨을 인지하는 센서. 그 다음에 교감신경의 자극에 의해서 이 레닌이라는 효소가 분비돼서 혈압을 조절한다. 신장에서 분비되는 레닌이라는 뭐 물질, 효소 분비돼서 심장으로, 신장, kidney로 들어오는 혈류가 적어졌다. 혈관이 수축하죠. 그러면 교감신경이 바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효소 레닌을 분비하고 그때부터 이제 RAA 시스템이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해당 질환의 심장 기형 형태를 설명해라. 제가 활로사중에서 또 반드시 네 가지의 심장 기형 형태를 계속 물어봤고 선생님들께서 대답도 잘 하셨는데요. 잘 쓰셨죠? 그래서 네 가지 뭐였죠? 지금 우심실이 여기 비대가 돼 있다. 우심실이 비대가 돼 있죠. 그리고 심실 중격은 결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동맥의 워낙은 이렇게 좌심에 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좀 우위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우위되어 있고 그 다음에 폐동맥은 좁아져서 협착되어 있는 모습이 보인다 해서 이 네 가지의 4대 증상은 선생님들이 반드시 잘 알고 계셔야 되는 증상입니다. 심장 기형으로 인해서 지금 얘는 청색증이에요? 비청색증이에요? 청색증형. 청색증형은 좌우 shunt, 우좌 shunt. 예, 우좌죠. 지금 우에서 좌측으로 shunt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에서 좌측으로 shunt가 되면서 전신 순환에 산화되지 않은 혈액들이 많이 돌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곤봉지라든지 우리 증상들이 나왔죠. 청색증 같은 것들이 계속 있는 상태에서 안 그래도 말초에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어떤 활동, 계단을 오른다거나 운다거나 아기들 같은 경우 젖을 빤다거나 이랬을 때 산소 요구량이 급격히 필요한데, 더 필요한데 심장은 빨리 돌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 빨리 돌게 되면 우에서 좌로 shunt는 더 많이 되겠죠. 더 많이 되고 폐순환은 잘 되지 못하면서 폐동맥 좁아져 있잖아요. 이쪽으로는 혈액이 많이 가지 못하면서 이러한 blue spell, tet spell, 이런 hypoxic spell 이런 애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 애들이 그래서 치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활동량이 늘어나서 산소 요구량 증가를 감당하지 못해서 발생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취해줄 수 있는 응급처치는 뭘까요? 자세를 변경해 주는 거였는데요. 그 자세 중에 수륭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수륭위의 뭐 기전까지도 물어볼 수가 있겠죠. 태반 호르몬은 좀 잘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네 가지 대표적인 호르몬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밴드 이렇게 선생님들을 보니까 어떤 밴드에서 선생님이 이거 그대로 <laughs> 내셨더라고요. 그리고 그 HCG의 이름하고 기능 이렇게 써라. 그래갖고 제가 보면서 아, 선생님들이 이제 경지에 올라서 <laughs> 제가 어떤 문제 내는지도 <laughs> 미리 이렇게 알아내시나 막 이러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중요한 내용이죠. 그만큼 선생님들도 찝어낼 만큼. 밑줄친 기억 HPL입니다. HPL은 무슨 역할을 하죠? HPL 하면 한마디로 성장 호르몬이다. 태아를 키워주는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태아를 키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태아에게 당을 많이 줘야 되죠. 얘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호르몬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당 외에도 단백, 지방 수준, 엄마의 지방이나 단백이나 당 수준을 조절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태아에게 그러한 필요한 영양분들이 올 수 있게 조절을 해주는 호르몬이다. 그렇게 해서 태아를 먹여 살리고, 또 하나는 이제 태아가 태어났을 때 또 유즙분비가 될 수 있도록 돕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모체 유방을 발달시켜주는 부분. 그래서 어쨌거나 얘는 태아를 먹여 살려주는 애구나. 이렇게 그냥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 AB의 명칭을 순서대로 제시해라 그랬습니다. AB는 태반 만출 기전이 이제 두 가지로 이제 우리가 배웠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부드럽게 슐츠 기전, 하나는 덜컥 덩칸 기전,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거 생각해 보시면서 슐츠 부드럽게 빠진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요렇게 80%는 요렇게 빠진다고 해요. 그러면 어때요? 얘는 특징은 뭐부터 나오나요?
예, 태아면, 깨끗한 태아면이 보이고 출혈 자체도 쌓여서 나오니까요. 피가 월컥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피가 비치다가 나중에 피가 이렇게 쏙 빠지는 느낌인데, 얘 덩컨 기전은 어떻게 덜컥 하고 빠진다. 변연부부터 나오다 보니까 어디가 보이나요? 모체면이 보이는 것이죠. 모체면이 보이고 혈액도 왈칵하고 쏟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나온다라고, 이것도 그림으로 이제 생각해서 헷갈리지 않게 우리 슐츠, 덩컨, 덜컥 뭐 이렇게 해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워커의 폭력 주기를 좀 기억을 하시는가 묻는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제 기억 같은 경우에 어떤 상황인가요? 막 이제 폭행했다고 그랬잖아요. 마구 폭행하는 단계, 갑작스러운 폭력 발생 단계. 단계 이름은 조금씩 책마다 다 다르니까요. 그 부분을 쓰셨으면 본인이 공부하신 부분. 그리고 violent episode phase, 영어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phase고, 두 번째로 이제 니은과 관련된, 니은은 뭔가요? 술이 깬 민씨 남편이 꽃과 선물을 준비해서 용서를 빌고 막 뉘우치는 모습 보인다. 이거는 그거죠. Honeymoon phase 해갖고, 예, 친절과 후회 및 사랑 행위 단계, remorseful phase라고도 하고요. 뭐 그렇습니다.
유방암은 그냥 유방 촬영술, 유방 촬영술, 그죠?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요것만 20세, 그리고 요것만 20세, 나머지 다 40세, 대장암만 50세. 그래서 자궁경부암, Pap smear, 자궁경부 세포 검사, 자, 폐암 검사, 추가된 폐암 검사를 유의해서 우리가 봐야 된다.
유방암 치료약인 타목시펜. 타목시펜은 어떤 약이죠? 예, 선택적으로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선택적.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타목시펜, 랄록시펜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타목시펜은 어디에서만? 유방에서만 항에스트로겐 작용을 한다. 그리고 랄록시펜은 유방 자궁 다. 이렇게. 그래서 자궁을 떼어낸 경우에 이 타목시펜을 쓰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하시나. 예, 그래서 뼈 심혈관 자궁에서 에스트로겐 작용을 한다. 그리고 유방에서는 항에스트로겐 작용을 하는 약물이다. 랄록시펜도 더불어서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